리벤지인가요?
그렇죠.
리벤지.
아니, 무슨 리벤지야.
<laughs> 기능과 달리 미용이란 거는 주관적인 거다 보니까 때문에 너무 길었나요?
자. 짧게 짧게 얘기해.
저는 말을 많이 해야 되는 사람인데. 네, 안녕하세요. 양달TV에서 비율을 맡고 있는 비달 황종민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정치를 맡고 있는 정달 고민소 원장입니다. 저번에 비달이 묻고 정달이 답했는데 오늘은 정달이 묻고 비달이 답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벤지인가요?
그렇죠.
리벤지.
아니, 무슨 리벤지야.
<laughs> 사실은 또 이제 주제 자체도 어떻게 보면은 제가 요즘 많이 환자들이 오기도 하고요.
많이 하시죠?
안타까운 점도 많고 해서 언제 한번 저희가 양달TV에서 꼭 한번 시간을 갖고 얘기해보고 싶긴 했어요.
네. 그러면 제가 스피디하게 여쭙고 스피디하게 답변을 듣는 걸로.
네네.
스피디하게 하지 않으면 끊는 걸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미용양악 수술은 무엇인가요?
이제 기능적으로 이상이 크지 않은데 미용적인 목적으로 양악수술을 하는 경우를 해당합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미용양악을 받나요?
대개는 치아의 이상은 크지 않은데 얼굴이 길거나 주걱턱 환자에서 하관이 크거나 또는 얼굴이 약간 삐뚤거나 또는 이제 치아에 돌출이 있거나 하는 등의 어떤 미용적인 이유로 양악수술을 찾게 되죠.
미용양악 수술, 수술 방법이 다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미용 양악이란 거는 일반적 양악수술에 비해서 수술량이 적을 수 있고 또는 이제 환자가 원하는 어떤 얼굴을 좀 개인적으로 맞추기 위해서 좀 디테일한 약간의 어떤 테크닉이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수술하는 방식은 일반적인 양악수술에 비해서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면 병원마다 미용양악에 대한 진단이 다른 이유는 왜 그럴까요?
기능과 달리 미용이란 거는 주관적인 거다 보니까 환자마다도 하고 싶다 안 한다가 다르듯이 치료하는 의사 입장에서도 본인이 생각할 때 이거의 필요성에 대한 어떤 판단이 다를 수가 있어서 아마 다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미용이란 것 자체가 객관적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또는 특히나 꼭 정답이 있진 않아서 다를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병원마다, 원장님마다, 환자마다 다를 수가 있다.
환자마다 다를 수밖에 없다.
미용양은 그러면 기능적인 문제가 없으니까 나쁜 건가요?
꼭 그렇지는 않은 게요. 몸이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마음이 아프거나 거울을 볼 때마다 스트레스 받는다 그러면 그것도 똑같이 아픈 거라고 생각하고요. 꼭 이제 기능을 목적으로 양악수술을 해야지만 좋은 거고 미용을 목적으로 양악수술을 하는 거는 나쁜 거다라고 치부하기에는 그렇게 이제 미용 양악이 필요한 환자들의 어떤 스트레스라는 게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자. 짧게 짧게 얘기해.
너무 길었나요?
황 원장님은 미용양악 수술을 결정하는 기준이 있으세요?
네네네. 일단은 환자하고 얘기를 많이 해봐서 느끼는 스트레스의 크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환자를 분석했을 때 나오는 수술량의 크기를 가지고 보는 거죠. 아무리 환자가 스트레스가 크다고 해도 수술량이 적은데 이 환자를 수술할 수는 없습니다. 수술 후에 이제 변화가 환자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지 않기 때문에요.
미용양악 수술 병원 선택할 때 주의할 점이 뭐가 있을까요?
사실은 이제 이거는 조금 워낙 민감한 곳, 한마디로 정하기는 어려운데, 저희가 예전에 한번 이제 양악수술에 실패하지 않는 병원 선택법이라고 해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도 좀 참조해 주시고요. 특히 미용 양악에서는 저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수술을 직접 할 원장님과 충분히 상담을 할 수 있는 병원에서 해야 된다. 그 이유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런 미용적인 필요라는 게 주관적인 건데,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원하는 얼굴이란 것도 전체적 90%는 비율에 맞는 게 정해져 있다고 해도 10%는 또 원하는 부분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에 대한 공감이 충분히 이루어져야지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 느낀 현재의 불편감을 잘 이해해주고 내가 원하는 어떤 그 외모에 대해서 또는 수술의 변화에 대해서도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병원에서 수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미용양악 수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황 원장님께서 미용양악을 생각하는 환자분들에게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네요. 저는 말을 많이 해야 되는 사람인데 스피디하게 하라 그러니까 굉장히 괴로웠네요. 상담을 하다 보면은 어떤 불편감은 대부분의 경우 많이 이해가 돼요. 얘기를 오래 하다 보면 뭐 되게 많은 불편감 느끼는구나 라고 많이 이해가 되는데, 수술이라는 어떤 그런 틀에서 봤을 때는 현실적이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수술량이 나오지 않는 지나치게 적은 양을 가지고 수술이라는 어떤 방법에 집착을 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근데 오히려 그거는 이제 물에 빠진 사람이 허우적거리느라고 이제 물의 깊이라든지 위험성이라든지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듯이, 마치 그런 고민에 빠진 사람은 현재 본인의 상태에 대해서 또는 그리고 어떤 선택에 있어서 현명한 선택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빨리 이거에 대해서 결정을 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조금 더 거리를 두고 좀 생각을 해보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이제 많이 올리는 이런 멘탈훈련소, 있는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들, 그리고 뭐 수술 이후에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 것들, 뭐 저희가 추천하는 노래들, 뭐 영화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조금 더 시간을 갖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가 스트레스를 받고 실제 어떤 이상이 존재한다 그러면 양악수술이라는 게 좋은 병원에서 충분히 준비 많이 해서 신중하게 진행했을 경우에는 충분히 안전하고, 또 그로 인해서 또 얻을 수 있는 효과라는 게 또 많으니까 너무 고민하거나 걱정하지 말고 또 병원에 한번 찾아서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양달TV의 권민수, 감사합니다.
황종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